안녕하세요. 맥아돌티브이의 메가돌입니다.
문재앙은 재앙을 먹고 자라는 악마 같은 놈입니다. 국민이 죽어도 슬퍼하지 않고 국민이 중국 괴질과 역병에 사망하여도 청와대에 앉아서 국민의 세금으로 짜파구리 고급 음식을 먹으면서 처웃고 있습니다. 중국의 괴질이 이 땅에 생화학무기로 넘어와도 문재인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며 중국의 어려움이 우리의 어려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재앙은 이 대한민국을 중국으로, 북한으로, 공산주의 세계로 갖다 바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어떻게 국경을 폐쇄하지 않고 중국인들을 입국을 금지시키지 않겠습니까? 같은 공산주의 국가인 북한도 베트남도 소련도 입국 금지를 시키는 이 마당에 자유 대한민국 국가인 대한민국이 중국에 종속된 사대주의 모습으로 중국의 삼백만 개의 마스크와 오백만 달러의 돈과 지금도 국민들이 마스크가 없어서 살 수가 없는 이 지경에도 수십만 개의 마스크들이 중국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 국민을 사랑하지 않고 중국 몽에 사로잡혀 중국인을 더 사랑하는 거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왜 대구에다가 수백만 달러 지원하지 않고 엄청난 마스크를 지원하지 않, 않은지 문재인은 모르겠습니다. 그는 재앙을 먹고 자라는 악마입니다. 재앙을 먹고 자라는 악마, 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악마의 세력인 것입니다. 국민들은 아직도 그것을 모르겠습니까? 중국 괴질을, 생화학 무기를 왜 이 땅에 계속 발을 들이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분노하지 않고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 문재앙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늘이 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이런 인간이 다시 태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약이 관용하니 반드시 하나님께 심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 강한 것은 모든 것을 국민의 탓으로 돌리는 문재앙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다 뭐든지 남의 탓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괴질을 통해서 종교의 억압을 하려고 하는 문재앙이 그럴 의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집회 결사의 자유, 종교의 자유를 탄압하려는 문재앙 이 세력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